여기가 내가 낳았던 곳이구나. 낳을 땐 아팠어도 지금은 기분 좋지? 제왕절개로 낳았어 너. 진짜 쉽지 않네 이거. 아이, 아니 이거는 왜, 왜 유명해진 거야? 이거 아, 대사가 레전드긴 해. 너 쌓여있잖아. 아, 치워달라고? 아, 알았어. 지금부터 후타나리 여동생의 친오빠에게 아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근친물도 수준이 남다르시네. 친오빠가 당하는 근친물이라. 안저 깊이 포르티시모. 포르티시모의 뜻은 제일 강하게. 아, 진짜 머리가 아찔하다. 자, 카메라를 보고 이름과 나이 말해봐. 이게 히토미 드립이야? 야동 인트로가 아니라? 여기가 원조구나. 아버지가 출근하셨기에 나도 아이를 여동생의 아이에 출근시키겠다. 아버지는 어디로 출근하셨는데 아버지는 어머니 쪽에 출근하셨냐? 어! 그 사이가 좋으신가 보네요. 물론이죠. 개판이네. 그래, 그렇게 살아 그냥. 사내끼리라도 생길 때까지 하면 만땅이지. 대장에 책상하겠냐고! 진짜 생김. 노력하면 다 생김. 되겠냐고. 같이 싫어해버려. 똥 싸다가 애도 싸겠다 미친. 아, 어서와 주인님. 있잖아, 오늘도 그거 한잔. 낑낑. <laughs> 아, 타타이마 코시지사마. 네네, 겨우 말해시오. <laughs> 그 어린 시절 신세졌던 염소가 예임? 어렸을 적 신세졌던 염소가 생각나. 아, 아니 알고 싶지 않아. 모르는 거냐? 응, 약간 몸에 좋거든. 이거 진짜예요? 안 먹어봐서 몰라. 야, 먹어도 성분을 어떻게 아냐. 아, 한번 먹어봐야겠네. 자, 자. 여기서 이제 서로 먹고 먹여주실 분 구하시면 됩니다. 자, 채팅창에서 서로 구하시면 되고요. 예, 알아서 구하시고 손잡고 나가시면 돼요. 속상하고 불렀으면 좋겠는데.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였어? 아니, 누가 이거 멘션을 달았었는데. 아니, 이걸 트위터 멘션을 달면 어떡해. 자, 마요의 유튜브에 가면 촉각슈트 영상이 있다는 거. 왜 가슴 쪽이야 또 왜? 하지마.
아무튼 오늘 방송 너무 즐거웠고요. 예.
검색해보니까 우승작 번호 친구들아.
그러시다고 합니다. 예.
와, 저거 진짜네 미음치읓.
진짜 있어 그런 사이트가. 지금 들어가봐도 되나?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음. 브이피엔을 키셔야 해? 아하. 브이피엔 한번 켜볼까? 왜 있는지 묻지 마. 와! 와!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나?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봐. 그러면 딱 봐도 딱 뭔가 들어가서 번호를 바꾸면 아 씨발 진짜다! <laughs> 야 잠깐만! 어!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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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껐어 다시. 무슨 소리야. 아 갑자기 너무 덥네요. 왜 이렇게 덥지? 에어컨 좀 켜야겠네.